삼익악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악기 제조기업이죠. 자, 삼익악기도 낙폭이 상당히 컸었는데요. 이제 이 쌍바닥 구조를 보인 이후에 저점이 상승하는 이제 추세 변환 구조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본격적인 추세 전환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제 역배열 구도에서 그렇죠, 이 61선 돌파 이후에 전고점을 한번 이제 돌파를 하는 이 구간인데, 돌파 이후에 지지력을 지속적으로 행사를 해야지만이 이 추세 변환을 알리는 본격적인 신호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삼익악기가 이 전고점 돌파 이후에 이 탄력을 좀 상쇄하면서 추가적으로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61선에 대한 어떤 지지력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저점은 지속적으로 상승 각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익악기는 뭐 이 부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의외로 매출 증가율도 나쁘지 않고요. 아무래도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독과점적인 어떤 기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수출도 상당히 지속적으로 양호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출 증가율 업종 평균보다 높게 형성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낙폭 과대로 인한 가격적 메리트가 발산이 되고 추세적인 기술적 반등을 보였던 모습입니다. 자, 꽈배기가 나왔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뭐가 나왔습니까? 꽈배기가 나왔습니다. 꽈배기 흐름 이후에 뭐가 나왔죠? 그렇죠. 거래가 다시 트기 시작을 했죠. 항상 추세 전환의 신호탄은 세 가지입니다. 61선 돌파 이후에 전고점 돌파, 꽈배기 흐름, 그리고 이런 두 가지 흐름을 보인 이후에 주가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적정 지지라인을 받으면서 거래가 트는지, 요 세 가지를 확인만 한다면은 아, 이놈이 하단에서부터 밀리고 난 뒤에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는 일은 좀 드물겠다. 이제 추세 전환을 본격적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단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이 추가 조정도 상당히 견조한 그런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익악기 하단에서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으로서는 61선 바로 하단에 이 가격적인 지지가 한번 일어났던 500원 부분을 최종 매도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단기 수익 포지션으로는 이 바로 돌파하지 못했던 121선과 전고점 부분 물려있죠. 600원입니다. 그러니까 610원입니다. 자, 610원 단기 수익 포지션 잡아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단기 박스권을 상단 돌파하는 그런 어떤 흐름이 나타난다면은 추가적인 overshooting도 한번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610원 라인 상당히 좀 중요한 포지션이고요. 제가 설정드린 60원, 61선 바로 직전 하단에 500원 라인은 심리적인 어떤 가격 포지션이고 지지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매도와 그렇죠, 이 수익 포지션 반드시 설정 확인을 해주시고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익악기에 대한 어떤 세부적인 내용은 주주종목 분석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실적 재무상태 한번 내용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적 분석만 하지 마시고요. 자, 기본적 내용도 반드시 한번 이 짚고 넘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익악기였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